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뭐 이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 이유가 이제 싸움을 좀 잘해주고 싶어가지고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제가 특별히 이제 싸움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이 영상이 이제 끝나고 나서 싸움이 고수가 됐을 겁니다. 니네 누군지 아니? 한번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. 자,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자신감이 제일 중요합니다. 자신감.
I'll be a week.
아,
Now someone give me a triple shot of whiskey.
반갑습니다 아저씨들. 으, 보니까 탈모가 좀 오신 것 같은데 제가 빗질 좀 해드릴게요.
Did I cry during the last episode of Oprah?
아, 그래요.
Absolutely.
저기 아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아니 사람이 부르는 댓글을 왜 안 하냐고.
You wore that shirt tonight?
뭐야 뭐야 일 대 이야? 자, 일 대 이. 자, 싸움 방법 두 번째, 이렇게 다구를 칠 때는 이렇게 앉은 다음에 무릎을 눌러야 돼요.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아뾰 빠바바바바
Only. Sweaty.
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이런 식으로 무릎을 노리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무릎을 노리면은 상대가 아무것도 못해요. 자, 한 번 더 빠바바바바바 아뾰 따라라라. 일 대 이는 가뿐하게 이겼죠. 똥침 한번 해주고, 똥침! 똥침! 자, 세 번째 무기를 써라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야구 배트도 있고 뭐 당구공도 있잖아요. 자, 당구공으로 저 빡빡이 한번 맞춰볼게요. 후. 아, 예, 나이스. 이럴 때는 세살을 잡고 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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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 빠.
Please chase me, ask the bartender to call the police.
See what happens when I drink too many mojitos.
자, 아까 말, 자, 이럴 때 다구를 친다. 아까 말씀드린 코, 그 싸움 두 번째 기술이죠. 앉은 다음에 무릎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두두두두 빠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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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죠? 후. 뭐야? 도망가는 거 보세요. 이렇게 무서워가지고 도망가잖아요. 봤겠지? 이런 게 싸움이란 거다. 뭐라고? 나처럼 강해지고 싶다고? 걱정 마. 너는 충분히 강해. 뭐라고? 나보다 더 싸움 잘하고 싶다고? 음, 그러면 좋아요 구독 누르면 나를 더 뛰어넘을 수 있을 거야.